오늘의 집중 분석 시간입니다. 현재 시간 밤 아홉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지만 아직도 밤 기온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 국민을 괴롭히고 있는 열대야 현상에 대해서 문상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전 국민이 열대야로 고생을 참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열대야 현상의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도심 지역과 해안 지역에서 심한데요. 해안 지역의 경우에는 이제 습도가 높아서 정말 덥습니다.
네, 특히나 도심 지역의 열대야 현상은 점점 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열섬 현상인데요. 도시 지역에는 아스팔트와 콘크리트가 열기를 많이 머금고 있고 그 열기가 밤까지 지속되기 때문에 많이 덥고요. 그 또 도시 지역은 인공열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많이 더워요.
어, 문상 기자가 지금 인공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어떤 것들이 있는 거죠?
인공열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런 조명이나 이런 테레비 혹은 카메라 이런 기기에서 발생하는 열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특히 더 덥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테레비. 네. 어, 지금 문상 기자가 오늘 스튜디오가 첫 방송인데 그래서 땀을 흘리시는 게 아니었군요. 보기에도 정말 많이 더워 보이십니다. 어, 그렇다면 이런 열대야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여기 그 에어컨 좀 틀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여기, 네, 문상 기자 여기 에어컨은 지금 틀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네, 문상 기자 우리 그 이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열대야를 극복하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현재 이제 밤 기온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십팔 도를 넘어서 앞으로 한 달간은 이렇게 계속 더, 계속 덥다고 합니다.
네, 보기에도 정말 더워 보이십니다. 네, 시민들이 사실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정말 이 많은 곳들을 찾아다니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아무래도 더위를 피하시려면 바람이 많이 부는 공터를 찾아 봄, 밤을 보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에어컨 좀 그냥 틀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에어컨이요.
예, 에어컨 좀 틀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저희 오늘 문상 기자, 네, 정말 고생하고 계신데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기상 전문 기자 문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리세요? 아유, 많이 더워.